아, 1년 만에 왔는데 얼마나 성장했을지. <laughs> 오, 초록불이 들어왔습니다. Good shot. 야, 들어오다. 야, good shot. 홀인원의 주인공 안산 파죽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어떻게 되려나? 가봅시다. 11일 만에 필드 처음 나와가지고 너무 떨리고 떨리고 어떻게 심장이 쿵쾅거린다고. 노캐디라서 정신 바짝 차리고 페어웨이로 잘 넣어야 돼요. 어? 볼! <laughs> 티가 높았나? 아이. 와, good shot! 역시 최고! 라인대로 쳐도 된다. 8번 96m입니다.
Good shot.
과연?
완전 좋은데요? 와, 조금 커요.
야, 저렇게 뒤에까지 굴렀어요. 8번 잡았다고. 어프로치가 낫겠죠? 퍼터보다? 20m인데 이쪽으로 안 갈 거야? 어휴. 와.
Nice.
아. 왼쪽으로. 해저드야? 그냥? 볼 안 해도 돼? 정신없이 첫 홀이 지나고 두 번째 홀 파5 홀입니다. 야, good shot. 티가 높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무서워. 무서워하면 안 되는데. 아, 어떡하냐? 뭐, 세이브예요? 정말? 와, good shot! 와, nice.
IP 쪽으로.
공이 있긴 있습니다. 작년에 왔을 때도 여기로 왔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또 여기로 왔죠? 진짜로. 티샷이 아직 모르겠어요, 저. 140? 그래도 아웃했습니다. 잘 맞았네요. 많이 남았어요. 140m입니다. 제발. 튕겨서, 긴가? 아, 길 거를 걱정했더니 짧았네요. 에이, 티샷 그렇게 치고 3온을 욕심내는 건 좀 그랬죠? 아, 다행. 그냥 올라가야죠.
좋다. 오, 좋다.
깃대가 왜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져 있는 거야? 파3 91m. Good shot.
너무 떴다.
아, 진짜? 그래도 넘어가긴 하겠지. 앞에 러프?
Good shot.
Good shot. 너무 좋은데? Nice on. 투브를 보고 68m짜리. 아, 너무 왼쪽이지.
Good shot.
Good shot.
나 있는데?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파. 진짜 첫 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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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잘 쳤다.
그래도 잘 왔네.
올파 가능. 잘하네.
아, 진짜 부담스러운데, 나 그러면? 최선을 다해볼게. <laughs> 버디해.
약하다.
아, nice par.
Nice 버디. 아우. Nice par. 감사합니다.
와, 진짜로? 짧은 파4 300m. Good shot. 끝에 제발.
언덕에 있겠지.
와, good shot.
Nice fade.
티샷이 한번 잘 나와야 되는데. 카트 정도 보고.
Good shot. 규진님하고.
네. 가생이에 있겠다.
Good shot.
괜춘 괜춘. 페어웨이. 처음으로 티샷이 제대로 맞았어요. 제가 92m예요. 아, 제가 카트를 가져갈게요.
오, 좋다.
제발 멈춰, 멈춰. 아, 와, nice 버디. 뭐야, 뭐야.
버디다, 이게 바로.
와, 잘한다.
감사합니다. 오, nice.
우와. <laughs> 뭐야, 뭐야.
대박. Nice.
Nice in. 우와.
와, nice.
5번 홀인데 여기는 티가 백 tee예요. <laughs> 저기 앞에 해저드 넘어가는 게 캐리로 200. 그리고 이제 이 나무숲 뒤에 조그맣게 그린이 보이지요? 타구 사고 때문에 앞팀이 그린에 올라가면 플레이하라 그래서 대기가 좀 있어요. 파4인데도. 대기가 야간은 꼭 티에서 5분씩 있는 것 같아요. 매홀. 티오프도 15분 정도 늦게 했거든요. W 올 때마다 그런 것 같아요. 두 번 왔지만. 코스가 좀 dogleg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Good shot! 카트길 또.
Good shot. Nice. 찾긴 찾았는데 어떻게 칠 수 있을까 모르겠네. 40m, 50m는 쳐야 되겠는데. 오케이, on. Nice in. Good shot.
Wow.
Draw. 약간 지금 안개비가 내리고 있어요. 와.
샷!
와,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비예보가 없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예보를 못 맞춘단 말이죠. 90대 오르막이니까 9번으로 좀 길게. 아, 조금 왼쪽에 근처에 있을 것 같아요. 15? 호휴. 오, nice 볼, nice ball. 우와, nice in. 여기서. 와, 대박. 야, 이렇게? Nice 볼. 뭐야, 이거? 와, 잘한다. Nice par. 이거 다 넣는 건가? 나도 넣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치면 들어가는 줄 알았지. 아, 보기. 짧은 파포라서 끊어가요. 와.
Good shot! Wow.
오케이.
샷!
Nice. 오른쪽 벙커만 조심하고 98m. 짧은 건 싫은데 그냥 8번 치겠습니다. 조금 왼쪽으로. 아, 굴러줘. 오케이, nice on. 조금 깔려 맞았는데 오히려 잘 됐네요. 전화위복.
Nice. Nice 버디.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어디서. <laughs> 120m 파3. Good shot. 딱일 것 같아.
오, nice.
Nice on. Good shot.
저 있는데 보다
더 오른쪽. 괜찮, 괜찮.
올라왔다, 올라가긴.
111m 7번.
Shot.
아, 다 오른쪽 가네?
오른쪽이네. 오, 올라왔다. Nice.
Good shot.
Good shot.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좋다.
제일 좋은.
Nice!
오, nice.
이거 붙었을 것 같아.
이거 붙었을 것 같아.
이거는 퍼터가 가능합니다.
동그라미 들었으면 가져가고. 안 들어갔어. 그럼 마크해.
아, 모자르다. 아, 너무 약했어. 우와! 아유, 바보야. 9번 홀도 이렇게 신호등이 있네요. 안 보여서 그런가 봅니다. 세컨에. 야, 이 초록색 볼을 한참 기다렸어요. Good shot. 야. 오케이. 이 앞에 나무 세트를 보고 편하게.
샷!
샷.
아, 들어왔다. 오, 쫄았어. 200m 남았습니다. 고구마지요.
누가 여기서 저번에 또 저번처럼 똑같이 가네.
그래?
Nice.
오케이. 안쪽으로 킥. 82에 디핑. 80만. 아, 좀 덜 맞은 것 같아. 튀겨줘. <laughs> 못 올라갔죠? 18m.
Nice approach.
다행이다.
Nice 버디.
Nice 파. 와, nice 버디. <laughs> 나는 안 되네. 보깅. Nice. 후반 첫 홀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근데 약간 우측인데?
조금 fade 난다. 내리막 한 280m 파4. Good shot.
샷.
Draw. 이건 조명 정도. 오케이. 레드는 그래도 잔디 티샷이 제법 있습니다. 왼쪽 그린 끝을 볼게요. 라이트 정도. 또 이러네. 그래도 살았지?
괜찮아, 괜찮아.
나 첫 홀은 이런 식인가? Good shot. Nice. 아, 오른쪽 하단에 들어갔어요. 해저드 146. lie가 안 좋긴 한데 이게 될까? 뽕신뽕신하네. <coughs> 언덕 맞겠다. 어프로치 가 있을 것 같아요. 아, 3타째인데. 너무 짧았네요. 30m. 아, 제발 킥. 아, on은 on인데 <laughs> 저기에 on이야. 나 해저드인데. 내리막 너무 탔지. 아, 너무 세게 쳤어.
나는 볼.
Nice.
오르막 홀이네요. 파4. Good shot. 페어웨이 왼쪽. Good shot. 아, 한가운데. 바위가 멋있네. 두 번째 바위를 보고.
샷.
아, 좀 돌 맞았어. Good shot!
Good shot.
와.
Nice.
Nice. 아유, 약간 divot에 145m. 어쩔 수 없이 아이언 쳐야 돼요. 나 빼, 나 빼. 55에 60을 치자. 가운데로 보고.
빠질 것 같다. 아우, 올라갔다.
<laughs> 다행이다. 깃발이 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
이 정도라고?
오, 잘 봤다, 이런.
아, 모자라. 이러면 또 어려워져.
Nice.
와, 살았어. Good 아,
볼! Good shot.
Good shot. Nice. 오른쪽 페어웨이.
Shot.
아휴, 이상한데.
Good shot.
Good shot. 괜춘 페어웨이. 저 깃대를 보고 치는 건가 봐요. 감사합니다. 가운데, 가운데. 그린이 저긴데. 143.
오, 다시 내려왔어요.
돌 맞고 일로 들어왔다. 30. 아, 너무 뛰었어. 아, 힘들게 온다. 아, 여기는 그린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좀만 더 가지.
땅.
아, 길다, 길다.
Nice.
아.
위험했다.
여기는 정말 정말 블라인드 홀.
앞 팀이 그린에 있기 때문에.
본인의 비거리에 따라서 저 세 개의 라이트 중에 어디를 볼지 결정해야 해요. 맨 왼쪽 라이트 막창은 210, 그리고 가운데 거가 한 280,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dogleg 홀입니다.
와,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이거 fade 난 것 같아.
세 번째 라이트 방향 쪽으로 갔지.
가서 보시죠. 안전하게 첫 번째 라이트 막창이 180, 110이면 안전하게 넘어가는 것 같아.
Good shot.
완전 good shot.
2번 라이트 방향으로.
Good shot.
Shot. 와.
짧겠다 좀.
뒷땅? 129에 앞인 고구마를 설설 쳐볼게요. 왼쪽 벙커 있으니까 그린의 왼쪽 끝을 보고. 아! 헐! 아, 있긴 있겠다. 저 소나무 3개? 캐리 20.
헉, 안 돼! 더 가야지! 나쁘지 않아. 여기도 왼쪽 dogleg. 깃발이 조명, 가운데는 조명 방향인데 200m, 뒤에 둔덕 230.
아, 말렸다.
어우.
샷.
와, good shot.
아, 이거 위험한데.
막창 날 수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샷.
샷이
나이스 깃발에.
110m긴 한데 저 나무 뒤에 핀이 있거든요. 라이가 안 좋으니까 7번으로 그린 오른쪽을 보고 짧더라도 모르겠다 어떻게 됐을지. <laughs> 오, 정말요? 와, 이것도 짧네? 좋았어. 와우! 야, nice putt이었다. 오, 어떡해. 이런 바보 펫을. 125m 파3. 대기가 아주 매홀 있어서 아주 여유롭게 <laughs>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오, 오, 달이 나온다. 저기 달 좀 보세요. 멋있다. 빼꼼. Good shot.
샷.
Good shot.
중간.
왼쪽. 어우.
아, nice.
108m, 8번.
샷.
오.
들어갈래?
방향인데? 오, 와.
안 보여, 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짧나? 오, 조금 짧아.
<laughs> 방향이 좋았는데 짧았습니다. 너무 딱 제 거리를 봤나?
저쪽을 봐야지 왜.
오.
아, 그래?
좋은데?
오, 오케이, 라인이넹.
Nice 파. Good shot.
Good shot. 약간 왼쪽? 오케이, 코스네. 왼쪽 멀리에 해저드가 있어서 아이언 티샷 했습니다. 막창 240인데 조금 굴러 들어갈 수 있으니까.
3초 됐나? 사람 저렇게 가까이 있는 것 같아, 되게.
카트 움직여요.
아우, 다행이다. <laughs> 살았어.
Good shot!
Good shot. 와, 잘 맞았어. Nice. 가운데. 30m인데 이거 되게 애매한데. 7번으로 그린 오른쪽 끝을 보겠습니다. 어? 아, 죽었다. 아, 짧게 칠걸. 하, aim을 잘못 썼나봐요. 4타째. 61이네. 뭐네?
Nice.
오케이. 해저드에서 four on을 해버렸지 뭐예요?
아, 여기가 낭떠러지구나.
아, 어떡해.
Nice.
아, 트리플이다. 120m 파3.
Good shot.
Good shot.
흰발.
Good shot. 살짝 우측. 100m 9번.
자, 짧나? 오, 짧았어요.
아, 그래요?
많이 짧았어요.
Good shot.
오.
Nice. 있긴 있다. 와, 이거 근데 어떻게 쳐? <laughs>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게 잡힐지 모르겠네. 15m, 20m는 쳐야겠다. 살아있는 게 아주 대견할 지경. 죽은 거나 다름없어. 그래도 공을 안 잊어버렸으니까.
아, 이게 안 구른다. 내리막인데.
좋다.
와, nice in! Nice 파. 와, 예술, 예술.
Nice.
와, 마지막 홀 파5 오르막 홀입니다.
자.
<laughs> 오른쪽 끝까지 갔네. 많이 걸어야 되네.
Good shot!
Good shot.
야,
제 쪽으로. 아, 그린이 안 보이네요.
안 좋아.
저 라이트보다 오른쪽에 있는데 저쪽 나무를 보고 쳐야겠습니다. 아, 됐다. 오케이. 마지막 홀은 이렇게 벙커 뒤에 있네요, 핀이. 어쩔 줄 몰라서 다 가져왔는데 120. 앞에 턱이 100.
컸을까? 딱 핀 하이인데.
이게 바로
아, 짧스, 짧스. 이것도 약해. 아, 감사합니다. 보기 잘 쳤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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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파!
쭉, 세, 와!
지!
와우! <laughs> 12시가 다 돼야 끝나네. 5시간 걸리네.